옛날 옛적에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 한 부자가 아들을 장가보내기 위해 방을 붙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에는 다음과 같이 써 있었지요. 우리 집 며느리를 구하오. 조건은 다음과 같소. 일단 시험을 보러 올 때 보리 두 되와 쌀 두 되를 반드시 가지고 오시오. 그리고 집에 오거든 할멈과 같이 한 달 동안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하오. 그리고 이런 모든 조건에 성공을 한다면 나의 아들과 결혼시키겠소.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자 수많은 며느리 후보자들이 그 방을 보고는 부잣집으로 찾아가 시험을 보았습니다. 허나 처녀들은 한 달은커녕 일주일도 못 되어 다들 나가고 말았습니다. 먼저 한 처녀는 몇 끼를 굶는 시도를 했다가 그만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 나갔고, 또 다른 처녀는 죽을 끓인다든가 정해진 식사량을 하는 방법으로 했지만 모두 허사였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처녀는 식량을 구십 등분이나 해서 한 끼당 하나만 먹으려고 했지만 그 하나의 양이 너무나 적은 바람에 그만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 실패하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처녀는 처음부터 그저 식량만 축내고 떠나버리는 등 그 방에 적혀있던 조건을 성공하는 처녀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며느리로 들어오는 사람이 없었다가 어느 날 한 처녀가 며느리 시험을 보겠다고 나섰는데, 그 처녀는 다른 처녀와 달리 집안 청소를 한 다음 망설임도 없이 할멈과 같이 배불리 밥을 먹었습니다. 이에 할머니는 처녀에게
아이고 처녀, 그렇게 처음부터 많이 먹으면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내려고?
하면서 걱정하자 처녀는 웃으면서 할머니에게 자신이 할 만한 일감을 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바느질 등 여러 일감을 제법 구해오셨는데 그 처녀는 바느질은 물론이고 물레질 등 다양한 일들을 하면서 게다가 너무 부지런하여 마을 사람들의 칭찬이 자자하게 퍼졌습니다. 그렇게 그 처녀는 할멈이 구해온 일감을 게으름 피우지도 않고 밤새도록 매일같이 일한 결과 처녀에게는 많은 품삯이 들어왔음은 물론이요. 그 덕분에 처녀가 일한 만큼 그곳에서 지내는 동안 더욱 배불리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부자가 어떻게 되었나 하고 궁금하여 집으로 와봤더니 놀랍게도 처녀가 머무는 곳에는 쌀이 가득 차 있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알고 보니 그뿐만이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처녀는 품삯으로 쌀을 사서는 떡을 만들고 그것을 되팔아서 날이 갈수록 쌀과 재물이 듬뿍 듬뿍 쌓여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자초지종을 모두 알게 된 부자는 너무나 놀랍고 기특하여 당장 자신의 아들과 그 처녀를 혼인시켰고 자신의 모든 재산마저 며느리가 된 그 처녀에게 몽땅 맡긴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부지런하고 현명한 처녀는 부잣집 며느리로 들어갔지만 처녀가 며느리가 된 이후로도 그 집안은 더욱더 큰 부자가 되어 고래등 같은 집에서 그 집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옛날 옛날에 마음씨가 고약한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너무나 인색해서 남에게 베풀기를 정말로 싫어했고 본인의 집 앞에 있는 나무 그늘에서 마을 사람들이 쉬는 것조차 아까워서 호통을 치며 내쫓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총각이 부잣집에 있는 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부자가 총각을 보자 아니, 누가 우리 집에 있는 나무 그늘에서 함부로 쉬는 게냐? 하면서 내쫓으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총각이 순간 꾀를 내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무 그늘은 우리한테 필요한 존재인 것 같으니 저에게 돈을 받고 팔 수 있으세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부자 영감은 이게 웬 떡이냐 싶어 어리석은 녀석이라고 생각하며 에헴, 정 그렇다면 단양 정도만 내놓으면 되겠구나 라고 하자 총각은 가지고 있는 돈을 모두 털어서 그 나무의 그늘을 샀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다른 날보다 일찍 일이 끝난 총각은 나무 그늘 아래서 잠을 신나게 잤고 그 사이 해가 기울어가면서 나무 그늘이 부잣집 마당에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보자 순간 좋은 생각이 떠오른 총각은 재빨리 부잣집의 문을 열고 집의 대청마루에서 다시 퍼지도록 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광경을 본 부잣집 영감은 몹시도 기가 막히고 화가 나서는
아니 이놈아, 갑자기 우리 집 안방에 왜 누워있느냐? 썩 여기서 꺼지지 못할까?
하고 호통을 쳤습니다. 그러자 총각이 빙그레 웃으며
아니 영감님, 무슨 소리를 하십니까? 저는 며칠 전에 나무 그늘을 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돈을 주고 산 나무 그늘이 비추는 곳에서 편하게 쉬고 있는 중이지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 부자는 몹시도 화가 났지만 자신이 돈을 받고 판 거라서 그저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속으로만 끙끙 앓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도 총각은 매일같이 나무 그늘이 부잣집 앞으로 비치기만 하면 당장에 달려가 계속 부잣집을 들락날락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부잣집 영감은 잔치를 열게 되었는데 초대한 손님들과 같이 사랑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도 역시 나무 그늘이 사랑채로 비추기 시작하자 그 총각과 함께 이번에는 총각의 친구들마저 우르르 하고 사랑채로 몰려들어와 그곳에 눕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잔치상 위에 올라가는 등 아주 야단 법석을 피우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그걸 본 손님들이 총각에게 어찌된 영문인지 자초지종을 물었더니 총각은 예전에 나무 그늘을 사게 된 일들을 모두 손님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손님들은 총각의 말을 듣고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어 부자 영감의 그 못된 행동을 몹시 비난하였고 다시는 그 부자 영감과 상종하지도 않겠다면서 하나 둘씩 모두 그에게서 떠나버렸던 것이었습니다. 상황이 그렇게 되어버리자 그제서야 부자는 자신이 과거에 했던 행동을 정말로 깊이 마음속으로 후회를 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 이제는 어찌할 도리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에도 총각은 계속해서 매일처럼 그늘이 비칠 때마다 부잣집을 들락날락거리자 부자는 참다 못해 할 수 없이 그 총각에게 용서를 빌면서 그에게 팔았던 그늘을 다시 자기가 사겠다고 간절히 부탁했지만 총각은 그만 그의 요청을 이런 지하에 거절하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난 후에 부자 영감은 결국 총각의 행동을 견디다 못하고 자신의 집을 버린 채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이후에는 총각이 그 집의 주인이 되고 말았고 총각은 그 집을 다름 아닌 마을 사람들의 모두의 공동의 소유로 만들어서 언제든지 누구든지 그곳에서 아주 편히 쉬도록 배려하고 마을 사람들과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다고 전해집니다.